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방TV입니다. 오늘은 부산 맛집 중에서도 진짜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그곳 고메밀면 부산거제점 방문 후기 완전 솔직하게 풀어볼게요. 부산 연제구 거제동에 있어요. 바로 근처라서 재판 끝나고 나오시는 분들, 소송 때문에 오신 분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 난 곳이죠. 주차도 편하고 매장도 널찍해서 가족끼리 오시거나 혼밥하러 오셔도 전혀 부담 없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시원한 밀면 때문에 진짜 줄 서서 먹는 맛집이에요. 그런데 겨울이 되면 한우해장국, 소갈비탕, 칼국수로 바뀌면서 또 다른 매력 폭발. 그래서 계절 상관없이 손님이 끊이지 않는 곳이랍니다. 이번에 제가 직접 먹어본 메뉴들 소개할게요. 먼저 소갈비탕 25,000원. 고기 양 많고 갈비가 푹 익어서 입에서 살살 녹아요. 국물은 깊고 진하면서도 깔끔해서 밥 한 공기 뚝딱 해치우게 되는 맛. 든든한 한 끼 제대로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이에요. 겨울에 뜨끈하게 먹으면 진짜 최고죠. 다음은 한우해장국 8,500원. 와, 이 가격에 한우 듬뿍 들어간 해장국이라니 가성비 미쳤어요. 고소하고 국물이 진하면서도 개운해서 전날 좀 과음한 다음날 딱 속이 편안해지는 그 느낌. 부산 사람들이 해장국 사랑하는 이유를 바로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의 진짜 시그니처 육전 비빔밀면 8,500원. 고메밀면에 면발은 고구마하고 메밀 섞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드럽고 소화도 엄청 잘 돼요. 육전은 두툼하게 썰어 올라가 있고 비빔 양념은 새콤달콤하면서 매콤함이 딱 적당해서 계속 손이 가는 맛. 사계절 내내 인기 폭발 메뉴예요. 저는 비빔 반쯤 먹다가 육수 조금 부어서 물비빔처럼 바꿔 먹었는데 이 조합 진짜 별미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사이드로는 손만두 8개에 6,000원. 피 얇고 쫄깃하면서 속이 꽉 차 있어요. 밀면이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환상적. 이 집 진짜 매력은 계절 따라 다른 얼굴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여름에는 시원한 밀면으로 줄 서는 핫플, 겨울에는 따끈한 해장국 갈비탕 칼국수로 든든하게 속 채우는 healing place. 부산 밥집이나 밀면집 찾으실 때 특히 거제동 법원 근처 오신다면 고메밀면 부산거제점 꼭 가보세요. 현지인도 관광객도 다 만족하는 검증 끝난 곳이에요. 다음에 또 가고 싶어지는 그런 맛집이죠. 부산 여행 오시거나 출장 오신 분들, 부산 밀면 어디가 제일 맛있어? 물어보시면 저는 주저없이 여기 외칩니다. 위치 부산 연제구 거제동 부산법원 근처. 가격대 8,000원에서 15,000원대. 영업시간 오전 10시 30분부터 저녁 8시 30분. 부산 맛집 리스트에 바로 추가하세요. 고메밀면 부산거제점, 절대 후회 안 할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먹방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